하나님의 방식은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받은 것으로 더 부요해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섬길 때는 하나님이 주신 마음으로 섬기죠. 그 다음에는 더 간절함으로 주님 앞에 그 마음으로 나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섬기는데 보면 왜 저 사람은 이걸 안 채워주지? 나는 왜 이게 안 채워지지라고 하면 섬김의 부요에서 가난으로 가는 거예요. 근데 섬김의 부요에서 더 부요로 가는 방법은 아, 나한테 주신 이 섬김 가운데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여 주신 것을 더 귀하게 여기며 섬길 때에 비록 나는 다 하지 못하지만 그때에 그 사람은 더 부유해지는 겁니다. 하나님이 왜 이와 같은 방법을 소중하게 여길까요? 이게 하나님의 균등의 원리입니다. 이게 이 세상을 공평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원리입니다. 오늘날 사회복지나 정의나 인간의 공의 같은 모든 개념은 성경 여기에서 나온 겁니다. 균등하게 하려 함이라. 이는 다른 사람들은 평안하게 하고 너희는 곤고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요 균등하게 하려 함이니. 어떤 사람들은 힘들고 어떤 사람들은 평안하고 그렇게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즉 하나님의 균등의 원리는 자, 너는 이것 해야 돼, 이것 해야 돼가 아니라 그 사람을 부욕해 하는 방식으로의 균등인 겁니다. 이것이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어제 저희 어머님이 전화를 주셨어요. 어, 어떻게 지내니? 그래서 이런 이런 말씀을 드렸더니 빨리 좀 내려와라. 그래서 아, 뭐 집안에 무슨 일 있어요? 그랬더니 단감이 다 녹았다. <laughs> 단감이 다 녹았다. 빨리 내려와라. 그래서 아, 엄마 제가 내려갈 수 있는 상황이 지금 안 되는데, 제가 어릴 때부터 신앙생활을 하면서 느끼는 게 있잖아요. 농사만큼 욕심이 가득한 직업이 없어요. 왜 그럴까요? 아무리 일 년 동안 열심히 해도요, 딱 그때에 뽑거나 추수하지 않으면요, 다 헛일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일이 있어도 농사꾼은 그 시간에 그 일을 해야 돼요. 몸이 아프든 뭐 집안에 무슨 일이 있든 상관없어요. 반드시 그 일을 해야 돼요. 그래야 내가 열매를 얻기 때문에.
믿음과 믿음 아닌 것은 종이 한 장 차이입니다. 이것을 성경적인 원리로 설명하자면 다 아바드예요. 내가 일하는 것도 아바드잖아요. 예배도 아바드잖아요. 근데 여기에 차이는 한 가지예요. 이것을 내가 추수하려고 하면 일이고, 이것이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면 그게 예배잖아요. 우린 똑같은 사람이에요. 그냥 똑같은 사람인데 농사꾼은요, 그 때를 놓치면 끝장나는 거예요. 근데 농사꾼만 그러나요? 가만히 보니까 직장인들도 똑같더라고요. 직장에서 시간과 기일과 일에 업무에 그 때를 놓쳐가지고 일 년 뒤에 하겠습니다, 이런 직장은 없어요. 그때에 그 일을 마쳐야 돼요. 정부와의 관계든지 사람들과의 관계든지 다 아바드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무엇을 훈련했습니까? 만나 훈련이에요. 만나를 매일같이 주워서 먹도록 한 훈련입니다. 여러분, 이것도 아바드죠. 내가 그것을 밖에 나가서 주워가지고 건져서 먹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만나의 특징이 뭡니까? 이게 유통기한이 며칠? 하루. 예. 아닙니다. 안식일 전에는 이틀입니다. 신기하죠? 하루짜리인데 무슨 방부제 처리를 했습니까? 안식일 전날은 이틀이 가요. 왜 이런 훈련을 하는 것입니까? 만나를 통하여 그들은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한 가지를 그 삶에 훈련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 원초적으로 농업을 하든 축산업을 하든 어업을 하든 상공업을 하든 서비스업을 하건 일을 하는 모든 사람들의 마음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바꿔지기를 광야 가운데 훈련한 것입니다. 인간의 원초적인 욕심은요, 교묘하게 숨어 있어서 내가 해야 되는 일에 있어서는 반드시 해야 되는 정당성을 가지고 있어요. 농사꾼은요, 무슨 일이 있어도 그 일 해야 돼요. 반드시 해야 됩니다. 그거를 바꿀 수 있는 사람은 세상에 별로 없어요. 근데 누가? 하나님이 그 마음을, 그 일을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바꾸는 훈련이 만나였습니다. 그래서 만나의 원리가 뭐냐면 사라지게 하는 거예요.
걷어도 사라지게 하는 겁니다. 신앙에서 이것을 깨닫는다면 아마 상당한 믿음의 수준에 있는 분일 거예요. 내가 열심히 일했는데 이거 사라질 거다라고 고백하는 사람. 웬만한 농사꾼은 그렇게 말하지 못합니다. 웬만한 직장인은 그렇게 말하지 못해요. 왜? 열심히 일한 것의 열매가 나거든요. 그게 나를 증명하고 나 이런 사람이야, 이게 내 능력이야를 확인하는 거잖아요. 월급, 수입. 근데 그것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면서 이건 영원하지 않아. 이건 사라질 거야. 사십 년 동안 만나를 보면서 계속 사라진다, 사라진다. 말 안 해도 사라지거든요. 근데 희한하게 안식일 전날은 이틀을 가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마음에 아, 이거 사라지는 거구나. 여러분, 이 마음이 생기십니까? 이 땅에 있는 일들을 보면서 내 마음에 피어오르는 마음을 보면서 이거 다 사라질 것들인데, 이거 다 없어질 것들인데, 내가 하나도 하나님 앞에 가지고 가지 못할 것들인데, 이 훈련만 되더라도요, 가나안은 영광스럽습니다. 근데 인간의 죄성은 그게 사라지지 않아요. 그 죄의 마음, 그 죄의 열매들이 끝까지 가는 거예요. 그때에 그리스도가 오셔서 우리에게 복음을 주시고 그 복음으로 이 차이 나는, 왜 차이가 납니까? 인간의 죄로 차이가 나는 거예요. 끊임없이 차이가 납니다. 다 각자의 필요를 채우지만 그 가운데 차이가 날 때에 많은 사람으로 적은 사람을 채우려는 것이 하나님의 균등이에요. 그냥 언뜻 보면 공산주의죠. 다 빼앗아 가지고 공평하게 나누는 것이 하나님 원리 같지요. 아니요. 여기에 균등은 무엇이냐면, 복음이 우리에게 준 균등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복음이 우리에게 준 균등은 무엇이냐면 바로 이것입니다. 그 차이를 인정해요. 어떤 사람은 능력이 이만큼 있어서 이만큼 거두어요. 어떤 사람은 이것밖에 없어요. 그래서 조금밖에 거두지 못해요. 나는 필요를 채워주고 싶어도 이 영역밖에 못해. 기독교는 그 차이를 인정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차이를 인정하세요. 저 사람이 저 모습으로 하나님께 드린다면 그것만을 감사히 여기시기 바랍니다. 저 사람이 저런 열심으로 하나님께 드린다면 그거 인정하고 받아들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사람을 보고 왜 이걸 안 해줘 그러면 이건 차이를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차이는 인정되어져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원리는 무엇이냐면 그것이 사라질 것이라고 고백해야 되는데 인간의 욕심은, 죄의 마음은 사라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서 모두가 균등해지게 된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인가? 오늘 말씀에 보면 이와 같이 나옵니다. 이제 너희의 넉넉한 것으로 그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함은 후에 그들의 넉넉한 것으로 너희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여 균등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차이가 나는데 어떻게 균등이 됩니까? 묻는다면 바로 구 장, 아, 팔 장 앞에 있습니다. 팔 장 앞에 나오는 메시지가 무엇이냐면 내가 명령으로 하는 말이 아니요, 명령으로 하는 말이 아니요, 오직 다른 이들의 간절함을 가지고 너희의 사랑의 진실함을 증명하고자 함이로라. 아멘. 팔 절에서 간절함을 가지고라고 표현합니다. 즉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제는 뭘 원하시냐면, 자, 사라진다, 사라진다. 그래도 사람 눈으로 봐도 경험해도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럴 때에 하나님의 방법은 우리 속사람을 바꾼 겁니다. 우리 안에 성령이 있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믿는 사람은 그 마음에 간절함이 생겨요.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는 이의 역사를 따라, 골로새서죠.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는 이의 역사가 내 안에서부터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 안에 성령께서 그 마음에 간절함을 가지고 희생과 기쁨과 열정이 생기도록 역사하시는 겁니다. 이때에 하나님의 균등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어떤 건 못해요. 어떤 건 다 채우지 못해요. 자, 봐라. 네가 그렇게 아무리 가지고 있어도 사라진다. 여러분, 이 훈련이 되시기 바랍니다. 동시에 우리에게 중요하게 여겨져야 될 것은 우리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간절함이 있는 거예요. 왠지 나는 저 일은 내 안에 마음이 생기고 내가 가서 섬길 수 있고 내가 이 일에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열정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 간절함을 따라갈 때에 이 간절함이 소명입니다. 그 간절함을 따라갈 때에 세상은 균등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세상은 균등하게 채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각자 주시는 간절함이 다 달라요. 다 달라요. 너무나 다릅니다. 근데 왜 당신은 그런 간절함 가져? 아니요. 하나님이 주시는 간절함이 다 달라요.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그 간절함들을 축복하고 격려하고 서로 도전해 나가야 됩니다. 그 안에 그 간절함을 따라 나아가야 돼요. 이번에 선교사 대회 집회를 했는데 그 집회 중에 저는 사실은 이런 데 처음 갔고 어떻게 해야 될지를 잘 몰랐어요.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상황들이 <clears throat> 자주 생깁니다. 그러면 항상 back to the basic이에요. 그냥 말씀의 능력을 믿습니다. 다른 방법이 없어요. 뭐 내한테 능력 없으니까 말씀이 능력 있지 하고 그냥 그 말씀을 붙잡고 나가는 것 외에는 수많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얘기했지만 의사 선생님은 재워놓고 수술하지만 목사 선생님은 눈 벌겋게 뜬 사람에게 말씀으로 수술해야 되는 직업이에요. 이건 뭐 피 튀기고 그 어려움이 말도 할 수 없습니다. 그 긴장감이. 예, 수능을 보기를 원합니다. <laughs> 의사를 해야지. 재워놓고 수술하고 눈 딱 뜨면 끝나 얼마나 좋습니까? 우린 시뻘겋게 떴잖아요. 지금 봐요. 말씀을 전했어요. 선교사님 한 분이 완전 눈이 퉁퉁 부었어요. 만나본 적도 없는 분이, 그런 분에게 제가 무슨 말씀을 전하겠습니까? 공동체에 너무 잘 알아도 말씀을 전하기 어려운데 만나본 적도 없는 분의 상황을 제가 어떻게 알겠어요? 근데 그 인도네시아 오지에서 이렇게 올까 말까 고민하다가 남편 선교사님은 사역하다 돌아가시고 한국의 후원은 다 끊기고 현지 사역자들은 죽으라 말을 안 듣고, 그래서 교회 하나를, 선교사님 한 분이 현지 교회 하나를, 여러분 이런 상황이 뭔지 아세요? 사역이 완전히 실패했다라는 의미예요. 현지 사역자를 세워서 현지 사역자가 교회를 하게 해도 우리는 쉽지 않잖아요. 근데 선교사가 교회 하나 붙잡고 있다라는 건 지금 거의 마지막이라는 거예요. 이분이 여기에 올 때 마음이 한 가지 마음이었대요. 어떻게 하면 도망갈까? 어떻게 하면 도망갈까?
돕는 사람도 없고 자신의 경제적 능력도 다 무너졌고, 그리고 해도 해도 안 되는 일들 어떻게 하면 도망갈까? 그냥 그 마음으로, 이 모임도 사실은 그렇게 오고 싶은 마음도 없었는데 그냥 참여를 한 거예요. 뭐 매년 그렇게 그냥 그런 식이래요. 저희는 뭐 딱 한 번 갔으니까 모르죠, 분위기를. 근데 그분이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다는 사실을 잃어버렸습니다, 목사님. 내 교회, 내 남편, 내 경제적 상황 안 되는 것만 보였지 하나님이 나를 불렀다는 사실을 너무 우습게 여겼습니다. 내 형편이 어려워서가 아니라, 내 마음이 답답해서가 아니라 그게 하나님 앞에 너무 죄송해서 한 시간 내내 우신 거예요. 눈이 퉁퉁 부으셨더라고요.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것을 내가 너무 쉽게 생각했습니다. 사람 때문에, 사역 때문에, 내 외로움 때문에, 내 경제적 어려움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는요, 우리 경제적 능력이나 사람이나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 가지고 부르지 않으셨어요. 오직 한 가지, 예수 그리스도의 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에 우리를 부르시는 거예요. 간절함은 바로 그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고 내 안에 허락하여 주시는 그 귀한 마음을 소중하게 여기고 나아갈 때에 이 땅은 하나님의 것으로 곳곳에 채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들은 그 가운데 곳곳에서 열매 맺어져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도전하는 거예요. 기록된 것 같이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않았고 적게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아니하였느니라. 만나 시즌이죠. 그때의 그들은 사라질 뿐만이 아니라 사실은 약속을 애굽에서부터 가나안까지 이루시는 하나님의 열정을 기억했어야 됐어요. 하나님이 그들을 이끌고 가신다는 사실을 소중하게 생각해야 됐어요. 이 문제는 고린도 교회만 있는 것이 아니더라고요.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더라고요. 골로새 교회에도 있습니다. 상전들아, 차이를 인정할 수밖에 없어요. 노예 제도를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지만 세상에 시스템을 바꾸는 게 아니에요. 복음이 들어가야지. 상전들아, 거기에 주인이 있는 거예요. 사장이 있는 거예요. 높은 사람이 있는 거예요. 의와 공평을 종들에게 베풀지니 균등이에요. 종에게, 직원에게, 같이 있는 사람들에게 균등을 베풀라는 거예요. 왜냐? 너희에게도 하늘에 상전이 계심을 알지어다. 하나님이 너 불렀잖아. 하나님이 너 불러서 예수 믿게 되었잖아. 너한테 하나님이 계시니 주님이 나에게 해주신 것처럼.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이번 주일부터 우리는 아멘을 크게 하기로 했습니다. 할렐루야. 주님이 나에게 해주신 것처럼 내 마음이 채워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너에게 상전이 있는 것을 알지어다. 내가 제일 위에 있지 않아요. 나에게 더 높으신 주님이 계셔요. 그 주님의 마음이 내 마음에 채워져요. 그 주님과 같이, 주님이 나에게 해주신 것과 같이 나아가는 그 마음, 그 마음이 우리에게 있을 때 이 땅은 놀라운 누구도 경험하지 못한 하나님의 새롭게 채워주시는 은혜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끊임없이 싸움하는 것은 아바드입니다. 내 욕심을, 내 마음을 채울까? 하나님을 경배할까? 내 안에서 종이 한 장처럼 너무 쉽게 이 마음이 왔다 갔다 하죠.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럴 때에 기억하십시오. 우리에게는 나보다 높으신 상전 되신 주님이 계십니다. 그 주님처럼, 주님이 나에게 주신 것처럼 내 마음이, 내 삶이 채워져 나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균등하게 하려 함이니 하나님, 나에게 주님이 계셔서 나를 부르셨다라는 사실을 내가 너무 쉽게 생각했다면, 그 무게가 내 고민과 생각의 무게보다 작았다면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에게는 내 상전이 계십니다. 주님이 나에게 해주신 것처럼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힘을 주십시오. 우리 다 같이 붙잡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